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다크디셈버입니다. 이 게임은 2026년 1월 중에 런칭 예정인 묵직한 액션 RPG입니다. PC와 모바일 간의 cross play가 된다고 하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같이 여러분과 즐겨볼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자! 자, 캐릭터 생성해볼 건데요. 보면 세 가지의 클래스가 있습니다. 먼저 버서커. 적진을 돌파하여 광란의 분노로 전장을 혼돈에 빠뜨리는 격노의 전사. 사용 무기는 대검이고요. 전투 스타일 보자. 오케이? 오케이? 생각보다 날쌘데? 자, 레이븐. 얘는 이제 궁수죠. 자, 그림자 속에서 기회를 노리다가 치명적인 정확도로 적을 제거하는 은밀한 암살 전문가. 오, 왜 나쁘지 않은데? 자, 모르가나는 이제 법사. 치명적인 불꽃과 맹독을 다뤄서 전장을 파멸로 이끄는 인도자. 오케이. 불이랑 독이랑 같이 쓰네. 오, 멋있다. 오, 괜찮은데? 근데 난 버서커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아, 남캐 역캐 할 수 있고. 레이븐. 레이븐 누나 이쁘다. 근데 저 버서커가 제 스타일이네요. 생각보다 날쌔가지고 저 버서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커스터마이징. 헤어를 좀 바꿔야겠어요. 헤어를. 오, 이 머리 너무 예뻐. 강함과 유연함이 동시에 겸비하게. 이것도 내 스타일인데? 아, 아니야, 일단 이거 내 스타일. 이것도 괜찮은데? 아씨, 다 괜찮네. 잠깐만, 일단 괜찮은 누나로 한번 갈게요. 나 이 누나. 이 누나 눈이 슬픔이 가득 차 보여. 좋다. 아, 잠깐만, 여자친구 고르는 거 아니잖아. 아이씨, 정신 차려. 헤어 윤기. 아, 윤기. 어우, 세세하게 가능하네요. 빨간색, 보라색. 은색 너무 이쁘다. 저 은색 할래요. 호호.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캐릭터명 박영식.
규율이 깨지고 순리가 무너졌으니 깨어있는 자손들은 저편의 땅으로 건너오라. 나는 꼬리를 삼킨 자이니 이곳에 영원한 생명이 있으리라.
오! 구하러 왔구나. 누워있는 박영식 양. 오, 예쁘다. 너 힐러인가봐.
좋습니다. 라이샤.
깨셨군요. 저는 크립토스 의용군의 참모 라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프로이노스 성체가 발크누트의 세력에 함락될 위기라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하군요. 복장을 보아하니 프로이노스 기사인 듯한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기사단장 리암의 배신이요?
그렇습니다.
그자라면 트라이의 영웅이라 불리던 인물 아닌가요? 주변의 비명소리가 점점 크게 들리는군요. 한가하게 소감이나 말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네요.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야겠어요.
좋습니다. Let's get out of here.
이 앞부터 생명의 노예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무기 없인 돌파하기 힘들 거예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분의 무기를 드릴 테니 원하는 무기를 장착해 주시겠어요?
좋습니다. 원하는 무기. 자, 1tier 일반 등급 무기 상자네요. 사용. 획득했어. 좋았어. 오케이, 가보자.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요? 좋습니다. 시프트를 누르면 뛰어가는 거군요. 너희 누구니? 그렇지! 마우스 커서는 상황에 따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커서 활성화 기본 단축키는 캡스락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안톤.
내 이름은 안톤이다. 대장과 함께 크립토스에서 온 의용군이지. 그런데 너 룬기사가 룬도 없이 용케 싸우고 있었군. 우선 이거라도 가지고 있어.
룬 조수 룬. 스킬 단축키 K. 아, 좋아. 폭풍창 망자의 춤 맹렬 돌진. 좋았어. 스킬을 클릭하여 스킬을 사용해보세요. 1번. 오케이. 스페이스바. 아니 이게 전사인데 엄청 날렵하다니까? 일로와 일로와. 뭐야? 최하급 마나 물약. 자동으로 먹어지네요. 오! 컷. 야, 이 묵직하니 좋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죽었어 벌써? 나 엄청 세네. 호호. 죽어버려. 라이사 누나 여기 있다.
저 죄수는 분명 이곳에서 발크누트 세력에 살해된 자였을 텐데 설마 저편의 땅에서만 나타나던 생명의 노예 현상이 이곳에서도 일어나는 걸까요? 뒤편에 아직 점령당하지 않은 구역이 있어요.
오케이.
일로와. 어디 독을 뱉는 애들이야? 뭐 맹렬 돌진! 좋았어. 얘네한테는 돌진 섞고 돌아서 1번. 빠. 그렇죠.
안녕하세요.
얘는 뭐야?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어우, 징그러워. 자, 임시 거처. 임시 거처입니다. 네르갈.
이미 프로이노스를 보호하던 방어 장치까지 파괴되었지. 프로이노스의 심장이던 기사단장의 배신이라니 정말 믿기지 않는군. 방어 장치를 복구하려면 광장을 탈환해야 하는데 지금의 병력으로 적들에게 대항하는 건 무리다. 우선 그들의 구출 작전을 진행하려 하는데 자네가 작전에 동원될 인원들을 모아주겠나?
알겠습니다. 보상은 두둑히 주셔야 될 겁니다. 라이사 누나.
방어 장치가 있는 광장까지 적들의 손아귀에 넘어갔다니 그냥 두고 볼 수는 없겠어요.
네.
아시다시피 각국이 보유한 방어 장치에는 12신의 힘이 담겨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광장을 손쉽게 점령했다는 것은 결국 리암의 역할이 컸다는 거겠죠. 기사님, 저도 구출 작전에 참여할게요. 국가는 다르지만 제 목적도 여기 프로이노스 기사들과 같아요.
좋습니다.
저와 함께 온 안톤도 같은 마음일 거예요.
좋습니다. 안톤, 나와 함께 하겠나?
대장이 그랬다고? 내 의견을 물었던 기억은 없지만 대장의 뜻이 그렇다면 따라야겠지.
이 녀석 좀 건방지네.
좋아. 우선 이곳의 기사 중에 부상 정도가 괜찮은 자들을 추려야겠어.
오케이.
벌써 출발 준비를 마쳤다니 시작이 좋군. 지체하지 말고 출발하여 최대한 많은 아군을 구하도록.
알겠습니다. 지하 감옥 2층으로 안내하네요. 구하러 가겠습니다. 마무리. 좋고요. 얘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후. 라이사 누나 여기 있었어?
이곳은 길이 막혀 있군요. 견고해 보이진 않아서 공격하면 쉽게 파괴할 수 있을 듯합니다.
벽을 파괴하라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무빙 치면서 빡! 그렇지. 후! 좋아요. 이거 부수라 그랬죠? 스페이스바 돌진! 빡! 병사들 어디 있어? 내 동료가 되라. 피도 회복하고요. 마나도 회복하고요. 스페이스바로 돌아서. 오, 얘 좀 세다. 오, 얘 좀 센데? 물약 좀 먹어가면서 해야겠다. 라이사 누나. 따라 오지 마 임마.
이곳이 1층으로 통하는 통로인 듯합니다.
네,
여기까지 무사히 올 수 있어서 다행이군요.
다행입니다. 덤벼 이 자식들아. 프로이노스 기사다. 됐어 됐어. 열어드릴게요. 괜찮으세요?
고마워. 이렇게 끝인가 했는데 상황이 좋지 않아.
자, 좀 다른 분들도 걸어갈게요. 빡! 마무리. 최대한 전투를 피하는 게 좋겠죠. 저기 왜 느낌표가 있지? 비켜 비켜. 와, 너무 많은데? 일단 잔챙이 자르고 스킬로 마무리. 그렇습니다. 타격감이 너무 좋은데? 나오세요!
고맙다.
부사관!
리암 기사단장이 기습하는 바람에 속수무책으로 이곳에 끌려왔다. 임시 거처에 사령관님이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니 그곳으로 가야겠군. 구출해줄 수 있겠나? 나는
그럼요. 네, 구출해드리죠. 그게 주인공인 숙명이거든요. 나이스.
그렇지. 죽어버려. 자, 이 사람이 끝인가?
정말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저도 잡아먹힐지 두려워 떨고 있었는데 저기 같이.
이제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에, 아직 더 있나봐. 비명의 방. 뭔가 보스가 기다릴 것 같은. <gasps> 와, 생긴 거 봐라, 이씨. 무시무시하게 생겼네, 이씨. 어우, 아파. 피하고, 아, 피하기 쉽지 않네. 여기 좀 피하고, 피하고. 오! 피하고. 마나가 진짜 부족하네. 이제 내 차례죠? 오! 죽어버려! 그렇지! 승리. 자, 레벨 올랐습니다. 네르갈과 대화.
신병 수고했다. 갇혀있는 아군을 구한 것뿐만 아니라 지하 1층 구역에 자리 잡은 실험체 도살자까지 처리했다고 들었다.
아이, 별거 아닙니다.
현재 광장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진입로는 성벽을 통한 길밖에 없다.
좋습니다.
쉽지 않은 루트지만 그곳에 지휘관 요한이 이미 도달해 적과 대치 중이라 하더군. 우리는 한시라도 빨리 요한을 지원하여 성벽을 돌파하도록 한다.
오케이.
방어 장치를
이렇게 파괴된 수감시설. 어디로 가야 돼? 진로 확보. 일단 내가 다 잡아줘야겠지? 야, 니네 모여있지 마, 임마! 위화감 조성하지 마, 임마!
꼭 이렇게 어디 학교든 어디 가든 이제 위화감 조성해서 하는 애들이 있다니까? 야, 니네 몰려다니지 말란 말이야. 나보다 잘 싸워? 피하고 뒤로 가서 빡 해서 큰 애는 이걸로 마무리. 좋습니다. 오, 너 좀 세 보인다? 컷. 오케이, 이걸 부숴줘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확보 완료. 반갑습니다. 이쪽인가? 라이사 어딨어? 얘 잡으면 되나? 어, 빙결. 미쳤다. 문이 열렸어. 어, 라이사씨 여기 계셨군요.
도망가던 기사의 증언에 따르면 리암의 수하들이 성벽의 입구를 지키고 있다고 하네요.
그렇군요.
조금만 더 가면 성벽으로 가는 출입구다. 지금처럼만 전진할 수 있다면 광장까지 무리 없이 진입할 수 있을 거다.
좋습니다. 이쪽인가요? 아니, 웃긴 게 말은 저렇게 해놓고 뚫는 건 나야. 아니, 같이 뚫어주던가. 아니죠, 여러분들. 제가 주인공이니까 해야겠죠. 내가 시리안이라잖아, 내가. 피업이 너무 좋아. 그래서 체력을 안 먹어도 돼. 되게 좋은 가죽 부츠 얻은 것 같은데? 이거 애들 파밍만으로도 좋은 거 많이 주네. 그렇지. 뚫어버린다! 비키야!
모여 모여라. 그렇지. 이겁니다. 와, 템 많이 주는 거 봐라.
잘했다, 신병. 기세를 몰아 광장까지 진격한다.
좋습니다. 진격한다. 파괴된 성벽. 모여있지 말라 그랬지.
기사님, 부사관 사이번이 리암 기사단장과 손을 잡고 우리를 배신했어요.
야, 리암이 배신해버렸네.
분명 이쪽으로 떠나는 걸 봤는데 갑자기 뒤에서 나타나 사람들을 공격했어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나한테 맡겨. 자, 뚫어버리기. 이제 다 이쪽으로 와. 뚫어버리기. 이거 부수면 장땡 아니야? 그렇지. 그 다음에 한 줄로 쓴 다음에 이걸로 갈아버리기. 그렇지. 야, 이게 효율적이네. 당신 누구야? 되살아난 레 다니모 병사래. 병사인데 지금 조종당하고 있는 건가? 마무리 해버려요. 그렇지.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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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그렇지. 너 누구야? 세례받은 처형자래. 호. 피하고. 와우. 피해야 돼. 세다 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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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후후. 와, 잠깐만. 너무 아파. 아! 즉시 부활.
그렇지! 아, 뭐야, 한 대 남았었어? 에이, 까비. 아, 죽치불 안 써도 그냥 이기는 건데. 까비네요. 잡았습니다.
신병, 활약이 대단하군. 목숨을 아끼지 않는 기계가 역시 프로이노스 기사단답다.
네, 제가 살인 기계 아닙니까?
이제 곧 광장이다. 그곳에서도 적들에게 우리 기사단의 위용을 똑똑히 보여주도록.
레벨업 했다. 신규 스킬. 나이스. 활용의 경로. 시전자 주변을 맴도는 활용을 소환해 적에게 피해를 준다. 아, 광역 데미지구나. 오케이. 좋았어. 아, 껐다 켰다 하는 거네요. 파괴된 광장. 휴. 여기다 테러. 진로 확보. 궁병 칼리언.
지원 병력입니까? 아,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내가 왔으니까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광장에서 여기까지 부탁.
야, 다 점령당해.
잠시만요. 여기서 무언가 불길한 마력이 느껴져요.
무엇이죠?
아까는 방심한 탓에 폭발 마법을 미처 감지하지 못했어요. 그나저나 방어 장치가 산산조각이 나서 큰일이네요. 복구 마법을 다룰 줄 아는 이들이 모두 붙어도 수일 안에 고칠 수는 없을 거예요.
반갑다 얘들아. 오, 신기하게 생겼어요. 뒤에서 공격하기. 오, 쉴드 뭐야?
Yes, sir. 여기 있다. 오티스.
지하수로 2층에 발크노트의 신문관이 기습을 해왔습니다. 소식을 들은 부사관 사이먼님이 지하수로 2층에 홀로 신문관을 처치하러 가셨습니다.
그래.
사이먼님을 도와야 하는데 지금 저희 인원으로는 죽으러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네.
기사님이 시리안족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저희를 도와 신문관을 처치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뭐 거절 이런 것도 있어요? 없잖아요. <laughs>
부사관 사이먼이라면 리암과 함께 프로이노스를 배신했다고 하지 않았어?
그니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겠어.
맞아. 방어장치. 방해하지 마 임마. 왜 이렇게 단단해? 방어장치를 찾았다. 이런 곳에 방어장치가 있다니.
이게 바로 그 방어 장치다. 근처에 다른 위협은 없는 듯하군. 이끼에 쌓여 발크누트 세력의 눈에 가려진 모양이다. 이 방어 장치는 교체된 이후 줄곧 여기에 위치했으니 지하수로를 기준으로 찾는 게 좋을 듯하군. 지금부터 다들 각자 흩어져서 룬을 찾도록 한다.
좋습니다. 룬을 찾아보시도록 하죠. 레벨 7입니다. 뭐 새도 있어. 첫 번째 룬을 발견했다. 두 번째 룬을 발견했다. 야, 단단하다 이제 애들.
죽는 것.
음습한 기운이 감도는 곳. 지하수로 2층. 덤벼라 이 녀석. 세례받은 신문관 너냐? 오, 아파. 후. 후. 뒤에서 때리니까 더 세게 들어가네 딜.
얼마 안 남았어. 피. 오. 잠깐만. 지금이다. 마무리. 승리. 네, 오늘 이렇게 다크 디셈버라는 26년 1월에 런칭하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12월 9일부터 사전 예약 진행 중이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wishlist에 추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